이제 사역한 지 이제 십 년 차가 됐는데 이제 항상 내가 품어야 된다, 내가 용서해야 된다, 이 마인드를 가지고 거의 지난 십 년간을 달려왔어요.
어. 어. 어.
근데 어느 순간 제가 작년쯤인가?
어.
어느 순간 확 번아웃이 오더라고요. 나만 품어야 돼? 그러니까 저 사람도 예수님 믿잖아.
어.
그러니까 나는 예수님 믿어서 품는 건데 나 혼자 예수님 믿는 것도 아니고 저 사람들도 예수님 믿는데 왜 나만 품어야 돼? 이 마음이 어느 날 확 드는 거예요.
어.
그때부터 저는 어, 안전거리를 좀 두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.
음.
굳이 막 이전처럼 어떻게든 막, 그러니까 이전에는 오히려 제가 할 수 있을 줄 알았던 거예요.
어.
십 년 동안 해봐도 안 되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적당한 거리를 두고 좀 이제 함께 생활을 하는 것을 좀 선택하니까 저는 지금은 좀 그게 마음이 좀 편해진 것 같아요.
어. 아. 음. 사연 들으시면서.
너무 지혜로우십니다.
아유.
어, 그러니까 또 굉장히 지혜롭게 잘 하신 것 같아요.
일단 네, 너무 지혜로우세요. 네, 네. 우리 전도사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나는 할 수 있을 줄 알았어요.
음.
자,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. 할 만큼 해라.
음.
음.